네, 안녕하세요. 케이스 수학에서 입시센터에서 임문석 소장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이충훈 소장입니다. 만나봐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심화 컨설팅 프로그램으로 동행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제 학교 배정을 다 받았기 때문에 예비 고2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 올해 고1한테 왜 준비가 많이 필요한가에 대한 부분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1학년들이 대학교 가는 시기인 2024학년도에는 왜 준비가 많이 필요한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임문석 소장님이 그동안 입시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야기가 많이 된 부분인데요. 2019년 11월에 그 대입 공정화 방안 로드맵에 따르면 지금 고1이 대학교 가는 2024학년도에는 가장 중요한 자기소개서가 폐지됩니다. 학교 추천서는, 교사 추천서는 올해부터 이제 전면 폐지고요. 작년에도 상당 부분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서 폐지가 왜 중요한 요소일까라는 부분인데요. 자기소개서는 사실은 학생의 손으로 쓸 수 있는 본인의 과정에 대한 노력, 의미 등을 어필할 수 있는 사실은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나머지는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들의 손에 의해서 작성되는 관찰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 폐지가 될 경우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큰 수단이 없어지기 때문에 올해 고1 학생들은 학교생활 안에서의 학교생활 기록부에 대한 기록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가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수능 40% 확대, 그 다음에 지역균형 선발 10% 부분도 중요한 요소인데 오늘의 가장 큰 맥락은 자기소개서 부분과 연결이 커서 이 부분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쓴 게 아니라 교육부 자료 안에서도 그러면 무엇으로 평가가 가능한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한 자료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정규 교육과정 내라는 표현이 굉장히 강조돼 보입니다. 그동안은 교육과정 외적으로도 개인의 호기심에 따라서도 펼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았었는데 이런 그 학교생활기록부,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폐지 부분에서 이런 정확하게 범위를 설정해 놓은 부분들이 기존과는 조금 불편해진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으면 본인의 활동이 기록상에서 많이 빠지거나 아니면 배제되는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정규교육과정 내 비교과 영역, 비교과 영역이라면 교과 외 영역인데 그 부분에는 무엇이냐면 네, 자율활동, 자율활동이라고 하면 보통 학교 내에 뭐 단체활동 아니면 학교 주관의 어떤 활동들이긴 합니다만, 그 다음에 정규 동아리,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으로 한 거는 봉사활동이 기존에는 개인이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제출하면 됐다라면 요즘은 학교 안에서 요즘 일부 고등학교가 어떻게 하냐면 주변에 있는 네, 봉사 단체 등과 협약을 맺어서 학교 교육과정 안에, 교육계획 안에 들어간 봉사활동만 인정됩니다. 그런 활동, 그 다음에 진로활동에 대한 부분에서가 비교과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활동들, 그 다음에 교과 세특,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은 네, 담임 선생님이 써주시는 건데 이게 결국은 추천서 역할을 하는 부분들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실 것은 비교과 영역과 교과 세특입니다. 특히 교과 세특은 3년 동안에 40분 이상의 담임 선생님들이 다양한 관점, 다양한 교과 활동을 갖고 쓴 기록이기 때문에 학생의 학업 역량, 또 전공, 계열에 대한 적합도를 볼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관점의 기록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활동을 준비하지 않고 주어진 시간에 하려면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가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많이 중시됐던 동아리 활동, 네, 이런 부분들이 연계될 거고요. 여기에 안 나와 있지만 독서 활동 자체가 앞으로 이제 독서 목록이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동아리라든가 아니면 교과 세특 안에 어떻게 활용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래서 케이스 수학은 그동안 사실은 네, 임문석 소장님 또 저가 정규 컨설팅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그동안 요거는 누구나 케이스 수학 재원생이면 신청을 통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하면서 아쉬웠던 것은 학생들이 신청한 상담 시기에 따라서 컨설팅에 대한 내용이 아무래도 단기적인 부분, 또 늦게 할 경우는 결과물이 이미 나온 상태에서 보완하거나 수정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진행된 경우들이 매우 아쉽게 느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보완하고자 새롭게 시도하는 것이 네, 동행이라는 심화 컨설팅입니다. 이 부분은 우선은 제가 전담해서 학생들과 매달 한 번씩 꾸준히 만날 것인데요. 여기서는 일찍부터 좀 더 구체적인 진로라든가 아니면 고등학교 학교 생활에 대한 부분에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방향성을 가이드 받고 학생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함께 도와주면서 가는 동행자 역할을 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시기별로 또 학생이 고등학생들 보다 보면 사춘기도 있고 오르락 내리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학습 상황들을 또 멘토링하거나 아이들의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도와주는 역할도 해줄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의 어떤 그 교과적인 부분, 동아리적인 어떤 방향성에 대한 컨설팅뿐만이 아니라 학습, 그 다음에 비교과에 대한 부분에서 방향성, 이 비교과라고 하면 아무래도 동아리 활동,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교과 연계 활동, 또 그 안에서의 독서 활동들이 아마 그러한 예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월 한 번씩 만나는데 가급적 30일 정도의 텀을 두고 만나긴 할 건데, 시험 기간이 있거나 불가피한 기간이 있다면 일주일 정도 앞으로 당기거나 늦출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새로운 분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전담해서 규칙적으로 만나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어떤 변화라든가 상황들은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대면 상담이 기본이긴 하나 올해까지는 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는 불가피할 경우는 온라인 상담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음영 노란색으로 해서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우선은 대상은 케이스 수학의 재원생들 기준이고요. 예비 고1, 2학년입니다. 지금 예비 2, 3학년 같은 경우는 사실 정규 컨설팅에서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해당되는 학년은 이것들을 활용하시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좀 더 규칙적으로 만나면서 아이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상담 컨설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번에 동행 컨설팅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인원은 우선 저희가 좀 더 꾸준히 가고자 10명으로 우선 설정을 했습니다. 신청 기간 동안에 많을 경우는 6개월 이상의 수강생을 우선 적으로 선정할 거고요. 만약 그거 넘어가게 되면 아마 대기 명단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우선은 수요일 날 1대1입니다. 개별로 진행할 것이고요. 다른 학생과 나의 어떤 상담이나 활동이 공유되지는 않습니다. 이때 만약 부모님께서 참석 원하시면 미리 말씀하시면 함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은 우선 학기 중은 아무래도 방과 후이기 때문에 4시부터 10시에 진행될 것 같고요. 방학 중에는 우선 2시부터 10시로 계획은 하고 있는데 학생 전체적으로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아니면 개별적으로 불가피한 상황이 있으면 시간을 조금 당겨서 오전부터 진행하는 부분들도 충분히 고려할 것 같습니다. 비용은 저희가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는 컨설팅이기 때문에 60만 원이라는 비용을 책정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매달은 아니고요. 월 10만 원꼴로 6개월이라는 1학기 동안 3월에서 8월까지인데요. 6개월이라는 시간을 정한 이유는 이러한 어떤 상담과 아이들의 활동이 한두 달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봤을 때 최소한 한 학기 정도는 진행돼야지 의미 있는 활동과 아이들의 작은 변화를 이끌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6개월이라는 시간을 정했습니다.
이 안에 부분은 뭐 간단하게 뭐 궁금하신 분 좀 더 아까 구두로 많이 했지만 텍스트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마 처음에는 오리엔테이션 어떻게 진행될지 부분, 그 다음에 진로에 대한 로드맵, 아이가 갖고 있는 진로에 대한 성향, 학습 성향 등에 대해서 아마 참고할 것 같고요. 이때는 학생들 기존에 했던 뭐 홀랜드나 이런 검사지도 상관없고요. 만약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커리어넷이나 이런 진로 검사 온라인 무료 사이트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아이들의 진로 방향 등에 대한 부분들을 설정하는 것이 아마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기 중에는 학기 초는 이제 학교 학사 일정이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언제 어떤 평가고사, 그 다음에 뭐 대회, 교내 대회, 또 동아리 활동 계획이 나오면 동아리 활동 계획에 따른 그런 활동에 대한 방향성 가이드를 아마 진행할 겁니다. 특히 1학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등학교 때 특목고를 준비해본 친구들은 일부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은 사실은 준비하기보다는 과제가 나오면 그때 허둥지둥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미리 좀 준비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학기 중간이나 마무리 때는 활동을 하고 나면 학생들이 자기가 한 활동에 대한 기록들을 안 갖고 있어서 나중에 기록을 하고 싶어도 못한 경우가 많아서 중간에도 그렇고 후기에도 그렇고 활동에 대한 활동지 또 자기 관찰 기록지 같은 것들을 작성하도록 유도하고 기록하는 부분들을 가이드하고 도와줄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이제 특히 1학년 1학기 말이 되면 2학년 진로 선택에 대한 부분을 조사를 하고 또 선택을 해야 되는 빠른 학교들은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이 개별 심화 컨설팅한 친구들은 한 학기 동안 진행된 방향성을 보고 어떤 것이 학교 안에서 활동이 맞을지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가이드도 진행해 드릴 겁니다. 그럼 학기 동안에는 주로 활동과 이제 뭐 학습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방학 때는 이제 그동안에 했던 것들에 대한 반성, 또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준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는 사실 기본적으로 1학기 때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부분, 비교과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학기에 대한 활동도 있고 학습에 대한 부분을 준비하는 그런 탐구 활동과 학습에 대한 그런 계획들과 피드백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기 마무리에는 이제 그동안 계획했던 것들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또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활동 계획에 대한 방향성을 가이드할 것입니다.
신청 방법은 오늘 설명회 이후부터 해가지고 3월 6일까지 최대한 넓게 잡겠는데 조기 마감되면 대기인원 편성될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이 있으시다면 오늘 설명회 이후에 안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신청 양식에다가 기입하셔서 제출하시면 제가 제출 순서대로 어머님께 궁금한 부분이나 그 다음 안내해드릴 부분들을 개별로 연락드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처음 시작하는 동행이라는 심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앞으로 고등학교 생활 하는데 또 이제 예비 2학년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2학년, 3학년 때 어떻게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도와주는 동행자로서 만족스러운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